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가 되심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에서 자유함을 얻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어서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면 자연스럽게 그리고 당연하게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열매를 맺어가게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게 이상하게도 노력하지 않으면, 애쓰지 않으면 잘 안 되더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면 여러분, 성령의 열매는 자연스럽게 맺어진다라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우리가 노력해야 될까? 아, 왜 열심을 다하지 않으면 그렇게 못 살까? 우리 안에 아직 옛사람이 있기 때문에 나의 어떤 과거의 습관들, 나의 인간적인 어떤 생각들, 주장들, 이런 게 지금도 내 안에 있는 거예요. 저도 목사죠. 목사로서 여기 서 있지만 목사 안에도 아직도 옛사람이 남아 있는 거예요. 네, 가끔 기분도 나쁘고, 네, 가끔 화도 나고 그럴 수 있다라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가끔 그런 것들이 열매를 맺어가는 데 있어서는요, 좋지 않은 영향을 줍니다. 요즘 복숭아철이 돼서 복숭아를 이제 먹게 되는데, 어, 어떤 복숭아는 보면 겉은 멀쩡한데 조그만 점 하나가 있어요. 그런데 그걸 이렇게 깎아보면 그 속이 좋지 않은 경우들을 볼 때가 있어요. 별것 아닌 것이 상품 가치를 떨어뜨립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정말 아이 뭐 그것쯤 뭐 그 정도야 하는 것들이 우리의 신앙의 열매, 성령의 열매를 또 신앙인으로서의 그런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게 되고 성도로서의 그 아름다운 본분을 지키지 못하도록 만들어간다라는 것을요, 우리가 우리에게 주는 경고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복숭아 농사 지시는 분들이 이렇게 봉지를 다 씌우잖아요. 뭐 여러 가지 어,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일단 상처가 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상처가 나면 안 되니까 잘 이렇게 포장을 해 놓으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한 주간도 살아가시면서 세상과 맞설 수 있는 믿음의 그 울타리를 든든히 세우시기 바랍니다. 아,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어떤 환경, 환경이나 상황에 대해서 똑같이 세상 사람들처럼 반응하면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절대 맺을 수 없습니다. 그런 일들이, 그런 상황들이, 그런 말들이 나에게 들려올지라도 우리가 그걸 걸러내야 되고 이겨내야 되고 변화시켜야 된다라는 거죠. 오늘 성령의 열매 여섯 번째 양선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그래요. 양선이라고 되어 있는데 양선이라는 것은 단순히 어떤 착한 행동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착한 행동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닮아감으로 인하여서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세상 속에서 우리가 실천하며 맺어가는 열매가 바로 이 양선이라는 열매인데요. 이 헬라어로 보게 되면 그 뜻이 그래요. 우리 내면의 선함을 행동으로 표현되게 하는 것 이라고 말합니다. 그 내면의 선함이라는 것은 아, 우리가 착하다, 아, 저 사람 착해, 이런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우리 안에 품고 그게 우리의 밖으로 행동으로 표현되어질 때 그걸 양선이라고 말한다라는 거죠. 좀 어렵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선함은 우리가 창조될 때는 우리 안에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잃어버렸던 겁니다. 죄를 지은 우리가 다 잊어버리고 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죄로부터 멀어졌으니까 하나님의 그 선하심이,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안에 다시 작동해야 되는 거죠. 그게 다시 우리 안에서 역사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 선함을, 하나님의 선하심을 우리가 말과 행동으로 우리 밖으로 드러내야 되는 것, 그게 양선의 열매라는 거죠. 세상이 말하는 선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함이에요. 이것은요, 자기 이익보다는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모습이어야 됩니다. 우리가 선하다라는 것, 성경에서 말하는 선함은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선함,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선함, 우리가 그 선을 이루어 가야 된다라는 거죠. 시편 백십구 편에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라고 시편 기자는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성품, 그 선하심이라는 거죠. 그 선하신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임재하시고 성령님께서 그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실 때 우리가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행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겨날 수 있는 겁니다. 아, 그냥 내가 선하게 살아야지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이 양선이라는 것, 선을 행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고 애쓴다고 잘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내 안에 담고 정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고자 하는 끊임없는 노력이 있을 때 우리가 이 열매를 맺어가게 되는 것인데요. 에베소서 오 장 구 절에 보게 되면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모든 착함이라고 되어 있는데 바로 양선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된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주님이 이 땅에 빛으로 오셨다고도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어두운 세상 속에 이 생명의 빛을 드러내고 어둠을 물리치는 생명의 빛이 되려면 바로 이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이 성품을 우리 안에 담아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가야 우리가 세상의 빛을 발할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뭐 세상의 빛이 됩시다 라고 아무리 얘기해도 그 빛이 도대체 뭘까라는 거죠. 그 빛이 도대체 뭡니까?
예전에는 어떤 분들이 있어요. 제 얼굴을 보고 아, 얼굴에서 빛이 난다고 그러셨어요. 네. 아, 근데 요즘은 <laughs> 네, 빛은 잘 안 나는 것 같아요. 어, 어떤 분들 보면 얼굴이 어두운 분들이 있어요. 어두운 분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요, 얼굴에서 환한 빛이 나요. 자, 옆에 분들 한번 보세요. 네, 빛이 나는지, 네, 어두움이 있는지. 어, 마음에 무거운 짐이 있으면 사실 어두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수심이 가득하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근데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은 주님께 맡겼으니까, 우리는 그 근심을 다 떨쳐버렸으니까 기뻐해야 되고 기쁨의 빛이 나야 되고 얼굴이 환해져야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주님의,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드러낼 때 세상에 빛이 되는 거죠. 세상을 보십시오. 얼마나 어둡습니까? 여러분, 그 세상 속으로 나가셔야 돼요. 근데 우리가 아무리 선을, 야, 내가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닮아가고 선하심을 내 안에 품고 내가 선을 행해야지 하는데 문제는 뭡니까? 세상이 그걸 제대로 받아주지 않아요. 또 우린 열심히 선을 행했는데 변화가 없고 열매가 없어요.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우리가 선을 행하되 뭘, 해, 뭘 행해야 된다고요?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둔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사실 선을 행하면 손해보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가 선을 행하면 다른 사람들, 나의 이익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면 막 손해보는 것 같아요. 어, 내가 왜 굳이 이렇게 살아야 되지? 왜 나만 손해보며 살아야 되지? 또 나는 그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알아주지도 인정해주지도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요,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계속해서 드러내라, 드러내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선함, 양선이라는 것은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생각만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말로, 행동으로 실천해야 됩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이요, 그 말이, 행동이 다르, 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과 세상 사람들이 행동하는 것과 똑같다면 이건 뭔가 문제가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마음에 담고, 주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원수도 사랑할 수 있어야 되고 작은 아이에게도 그 선함을 베풀 수 있어야 되고요. 여러분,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우리가 선함을 베풀어도 악으로 갚을 수 있어요.
음, 세상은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계속해서 실천해 가시기 바랍니다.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거두게 하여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 보게 되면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랬어요. 결국은 그들이 우리가 행했던 그런 착한 행실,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우리가 담고 말하고 행동했던 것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돼 있어요. 우리 생극감리교회 성도들이 이 지역에 살아가면서 다른 교회 다니시는 분들도 다 그렇게 살겠지만 우리가 그들과 뭔가 좀 더 다르게 말하고 행동하면요, 아, 생극감리교회 성도들은 다르구나. 네, <laughs> 뭐 좀 이렇게 달라야죠. 네, 어, 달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 양선의 열매를 잘 맺어가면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세상의 사람들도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야, 생극감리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다르구나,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거예요. 근데 아, 이 생극교회 다니는 사람들 에이, 그냥 뭐 그래, 이러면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실 수가 없는 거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지역에서 특별히 어, 잘 살아야 됩니다. 어, 선한 말을 하고 선한 행동을 하고 그렇게 우리가 살아갈 때 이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에 보게 되면 악에게 지지 말고 그래요. 선으로 악을 이겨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 세상은 이 선과 악의 싸움이지 않습니까? 영적인 전쟁터예요. 영적인 전쟁터에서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이기겠는가? 하나님의 그 선하심으로 이겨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선하심으로 악을 이겨야 돼요. 악이라는 게 뭡니까? 욕심이지 않습니까? 욕심에서부터 다 시작이 되는 거예요. 욕심에서부터 이것이 죄가 되고요, 사망을 향해 가지 않습니까? 근데 세상 사람들은 그래서 뭡니까? 손해보기 싫어해요. 손해보기 싫어합니다. 근데 우리는요, 손해를 좀 볼 수 있어야 돼요. 네. 네, 저기는 네, 손해 절대 보기 싫어하시고, 네, 저기는 조금 네, 손해 봐도 될 것 같고, 네, 네. 손해 볼 수 있어야 돼요. 네. 근데 이게 참 어렵지 않습니까? 어려워요. 갈라디아서 육 장 십 절 보게 되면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고민이 될 때가 있어요. 아, 이걸 내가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아, 이런 선함을 내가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될 때는 해야 되는 겁니다.
왜 고민이 됩니까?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충돌하니까 거기서 고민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이 같으면 여러분 고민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냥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 그게 고민이 된다면, 여러분 그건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지금 충돌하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하나님하고 싸워서 이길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두 손 들어야 되죠. 네. 하나님 말씀 앞에 두 손 들고 알겠습니다 하면 돼요. 하나님 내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그렇게 순종하겠습니다. 내가 그렇게 행하겠습니다 하시면 돼요. 근데 어떤 분들은 끝까지 고집을 부리세요. 네. 끝까지 내 생각이 옳다고 생각을 하셔요. 여러분 그렇게 한번 끝까지 가다 보면 큰일 납니다. 네. 큰일 나요. 하나님께서 사인 주실 때 거기서 멈추셔야 되고 방향을 바꾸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되면 거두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절대 절대 여러분 손해보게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는요 절대 손해보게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라는 거죠. 오늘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보게 되면요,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게 이렇게 편지를 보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뭡니까? 선물이라고 말해요. 여러분 구원은 선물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어떤 노력, 어떤 우리의 의지 이런 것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바울이 그랬지 않습니까? 바울이요, 자기의 의지와 노력으로 완전해지려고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아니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는 이 신앙의 모든 행동들은 감사함으로 하는 겁니다. 감사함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 드리는 것도 감사함으로 하면 기쁨이 되는 거고요. 봉사하고 헌신하고 충성하는 것도 감사함으로 하면 기쁨이 되는 것이고요. 그런데 감사는 빠져버리고 행동만 남으니까 자기 의가 되는 것이고요. 자기 자랑이 되는 것이고요. 때로는 그게 너무 힘들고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물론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한다는 게 쉽지는 않은 겁니다. 그러나 기쁨으로 하면 힘들지 않아요. 어, 그 오전에 예배 드리시는 정용세 권사님, 정영진 권사님 손주 있잖아요. 우연이가 있는데 얘가 생각보다 묵직해요. 네.
네. 그래서 지난번 제가 이렇게 안았는데 깜짝 놀랐어요. 네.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정영진 권사님 할머니잖아요. 어, 애를 그냥 꼭 안고 이렇게 계시는 거예요. 얼마나 힘드실까 제가 생각을 했어요. 근데 얼굴은 웃고 계셔요. 근데 이제 애기가 엄마 아빠랑 살아야 돼서 이제 갔다가 주말에 이제 온 건데 서운해하시잖아요. 어, 서운해하십니다. 여러분, 사명을 짐으로 생각하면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끝까지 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 기쁨으로 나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셔야 되는데, 기쁨이 될 뭡니까? 이게 하나님 나에게 주신 선물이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님께서요, 구원이라는 큰 선물을 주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매일매일의 선물을 우리에게 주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루를 시작할 때 기대하세요. 아, 하나님 오늘 나에게 무슨 선물을 주실까? 근데 가끔 꽝도 있긴 한 것 같아요. 네. 그 기대하세요. 기대하시면서 하루를 시작하면 하루가 얼마나 기대가 되고 마음이 좀 설레지 않겠습니까? 네, 좀 안 설레도 설렌다고 좀 하세요. 네. 뭐 이제 나이를 <laughs> 먹어서 설레는 것도 없고 뭐 그냥 그렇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렇잖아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거지 않습니까? 네. 우리 여순교회 성도 여러분, 늘 소녀와 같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고 철이 없으면 안 되고요. 네, 네. 철은 든 소녀와 같은 마음을 가지셔야 돼요. 어, 구절 보게 되면 그래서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을 뭐 자랑하진 않습니다만 자랑으로 생각해서도 안 되고요. 자기의 의로 드러내려고 해서도 안 되는 거죠. 왜 그런가 하면 십 절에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아, 내가 세상에 와야지 하고 태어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는데 왜 만드셨느냐라는 거죠. 만드신 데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양선, 선함의 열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그런 목적, 그런 뜻을 가지시고 우리를 만드신 겁니다. 그렇다면 만드신 의도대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죠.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게 당연한 것이고 자연스러운 것이고 가장 쉬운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하나님이 만드신 거라고 생각 안 하니까 예전에 그런 말 있잖아요. 천상천하 유아독존, 자기 혼자서 막 뭔가 다 되는 것처럼 생각하면 절대 그렇게 살 수가 없습니다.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다. 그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감동 주실 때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셔야 돼요. 우리의 말부터 바꿔야 되고요, 생각도 바꿔야 되고 행동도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착한 행실을 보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것, 그게 우리가 믿음으로 잘 사는 겁니다. 믿음으로 잘 살면 세상 사람들이요, 우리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성령의 오늘 여섯 번째 열매, 양선의 열매, 하나님의 성품이 여러분들 안에 회복되어 주시고 그 선하심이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어서 여러분들의 말과 행동을 통하여 세상에 빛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성령님께서 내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내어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신 그 은혜 가운데서 양선의 열매, 더 나아가 성령의 모든 열매를 풍성히 맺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